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고도 치료를 미뤘던 그녀. 그 사이 무릎은 더 심각해졌고 남편의 잔소리는 일상이 됐다.
이제 아이들 반찬 해주는 것도 이제 좀 고려하고 당신 저 관절염 아픈 걸 생각해야지. 다 해주면서 막 무릎을 저 구부리고 그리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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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반찬하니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아이고 알았어요.
이제 거기에 그냥 더.
이제 알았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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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그러나 당신 몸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예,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제일
마음에도 없는 빈말만 반복하는 그녀. 이러니 한시도 무릎이 쉴 데가 없다. 오늘의 마지막 임무는 매실청 담그기.
아유 무릎 아파. 아유.
무릎이 아프대.
그렇게 아프면 좀 쉬지 그러세요.
그냥 누워서 티비나 보고 쉬, 쉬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음. 건강이 유지가 되니까 일, 일, 일거리를 어떤 면에서는 만들기도 합니다.
저기 저.
한눈에 봐도 염증 때문에 퉁퉁 부은 무릎. 자세라도 자주 바꿔 통증을 줄이는 게 그녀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 한 자세로 삼십 분을 채 못 버티는 다리. 연골은 물론 뼈와 인대도 많이 상한 듯한데.
아이고 무릎이야.
이런 무릎을 하고도 기어이 그 많은 매실을 다 손질한 그녀. 아픈 무릎이 더 아파지는 악순환의 연속이다.
물기 마른 전에 설탕하고 이제 버무려야죠.
네. 어, 손이 엄청 많이 가네요.
예, 모든 일이 다 그래요. 가정, 가정의 일이 다, 주부가 하는 일이 다 이, 손이 많이 가는 겁니다.
네.
육 년 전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고도 근본적인 치료는 미룬 그녀. 육 년째 이 약으로 근근히 버텨왔다.
진통제지요, 뭐. 진통제.
과연 언제까지 이런 임시방편이 통할지 늘 불안했던 그녀. 정확한 상태 진단이 시급하다.
옛날에는 약 먹으면 진짜 많이 안 아팠거든요. 근데 요새는 하도 약을 오래 먹어서 그런가 한 사 년 먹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효가 떨어진 것 같아요.
현재 무릎 상태를 알기 위해 육 년 만에 찾은 병원. 일을 더 이상 못하게 될까 봐 잠까지 설쳤다.
걱정 많이 돼요. 이러다가 정말 어? 영영 못 걷고 그냥 앉은뱅이가 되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이 많이 되네요.
엠알아이와 엑스레이 촬영으로 자세히 살핀 그녀의 무릎, 과연 상태는 어떨까?
오른쪽은 괜찮으신데 이쪽만 지금 많이 달아 있으시거든요.
예. 예, 예.
이미 여기는 이 간격이 이렇게 넓잖아요.
예, 예.
이게 안 아프신 쪽.
예,
왼쪽은 이미 좁아져 버렸어요.
예.
이렇게 관절이 이렇게 넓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좁아져 그대로인데 여기는
검사 결과 왼쪽 무릎의 연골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
다리가 휘어버리는
더구나 손상된 무릎으로 걷다 보니 다리가 O자 모양으로 휘어지고 남은 연골마저 닳아 부서져 버렸다.
거기다 좀
닳아서 약간 이제 부드럽지 않은 느낌이 좀 드시고, 어느 순간 그게 약해지다가 갑자기 무리한 힘을 주니까 찢어지는 거죠. 그래서 대개는 그러다가 주저.
육 년 전엔 퇴행성 관절염 초기였는데 이젠 말기 진단을 받은 그녀. 후회하기엔 너무 늦은 것일까?
아니란 생각이었죠. 그렇게 심할까? 그렇게 심하게 빨리 망가질까? 아니란 생각으로 밀어내서 그래요. 밀어내서.
이제부터 자신을 아끼기로 결심한 김혜영 씨, 그녀의 쾌유를 바랍니다.